인사드리겠습니다. 충남대학교 국가정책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는 행정학과에 있는 이찬구입니다. 어, 저희 연구소에서 하고 있는 사업은 혁신과 정책의 공진화입니다. 그러니까 혁신을 어떻게 정책에 연결시키고 정책을 더 잘하기 위한 혁신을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인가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에 두 팀이 얘기해 주신 것을 땅에 발을 딛고 있는 주제는 저희는 하늘에 붕 떠있는 주제입니다. 그리고 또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공동체가, 국가 공동체가 유지가 되려면 성장을 이루어야 되는데 그 성장을 어떻게 할 거냐. 기술, 경제, 사회가 같이 어우러지는 그런 모습으로 좀 만들어가고 싶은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모형 통합모형을 개발을 하고 적용을 하는 단계로 되어 있는데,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희 연구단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드려드리면 연구단 소개, 그다음에 연구계획, 성과, 어, 그리고 구체적인 활용 방안, 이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구단은 첫 번째, 에, 저희는 그, 연구단의 목표가 어, 더 행복한 사람, 더 좋은 세상을 만들고 싶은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세상은 사람이 우선이니까 여기에 계시는 여러 손님들이 행복하셔야 되고요. 그러려면 well-aging, well-dying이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더 좋은 세상이 있죠. 세상은 사람의 가치가 있어야 되고, 그거를 통해서 개인들한테 행복한 삶을 줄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결국은 경제적인 기반이 해결해야 되고, 그거는 이제 성장을 통해서 어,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에, 일들 중에 하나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혁신연구와 혁신연구와 정책연구를 통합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혁신은 통상적으로 얘기할 때 저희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 나가는 거고, 정책은 그거를 적용을 하든가 아니면은 더 좋게 만들어 나가는 건데, 그 두 가지가 따로 왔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혁신도 영역을 보면 이제 기술 분야의 혁신이 있을 테고, 경제 분야의, 사회 분야의 정책 자체도 혁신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 두 가지가 맞물려 돌아갈 때 이 세상을 좀 더 좋게 만들어갈 수 있고, 그것에 기반한 사람들이 저희들이 저희들이 좀 더 행복하게 살 수가 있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 저희가 연구를 하고 있고요. 어, 제가 여기 자료에다는 만들지는 못했는데 저희는 연구재단 인문사회 지원연구 사업에서 논문 저역서 발간에 해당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사업단의 주 목표는 선도적인 융복합 지식을 창출하고 확산하는 것, 그 다음에 그걸 활용해서 학문 후속 세대를 양성하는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현재 문제가 아니라 미래 문제를 다룰 수밖에 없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이 연구단은 첫 해 연도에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올해가 마지막입니다. 저희가 육 개월 남았습니다. 육 개월 남았는데 지나고 보니 꿈은 컸는데 막상 도착점에 와 있는데 어, 우리가 꿈을 너무 크게 잡았구나. 그런데 또 그 꿈이 크다 보니 아쉬움도 많이 남아있고 저희가 갖고 있었던 그 꿈들의 부분적인 거는 또 저기 올해 정인택입니다. 어, 우리 후, 후배 선생님들이 해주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임 연구교수로 저희가 네 분을 모시고 있습니다. 저 뒤에 유인혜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잠깐만. 어, 육 년 차에 오 년을 같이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공동연구원으로 일곱 분이 참여를 하고 계시는데 마찬가지로 저희도 행정학, 정책학, 경영학, 지역학, 정보학 이런 다방면으로 선생님들이 모시고, 어, 모시고 있었고요. 행정인력이 한 명 있었고, 어, 현재는 대학원생은 없습니다. 네, 마지막 자라서요. 근데 이제 그동안 석박사 과정 십구 명이 저희 연구 주제를 통해서 지원을 받았고 논문을 쓰고 또 자리도 잡고 그렇게 했습니다. 근데 연구재단 선생님 계시니까 그런데 지방에서 학문 후속세대 양성하기 참 어렵, 어렵대요. 어, 연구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연구비를 가지고 어, 삼 년, 사 년, 오 년 이렇게 지원을 해드릴 수 있는 풀타임 학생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우리 다음에 설계를 하실 때 이게 원래 구 년짜리가 육 년을 줄었잖아요. 구 년으로 다시 한번 확장을 시켜주었으면 좋겠어요. 왜 그러냐면 저희가 이제 국가정책연구소라는 걸 만들고 그 전에 저희도 사업이 있었어요. 여기 건양대처럼. 근데 풀타임 학생이 없다 보니까 주로 이제 교수들끼리 공동연구를 하고 있었는데 사업이 딱 시작을 하니까 세팅하고 학생을 뽑는데 삼 년이 걸렸어요.
육 년 중에 반을 지나버린 거죠. 그러니까 석사는 이제 마치고 나갔는데 박사는 이제 중간에 걸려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 단계에 들어가니까, 이제 이 단계 또 이 년 차에 들어가니까 이 사업이 끝나면 그 학생들을 계속 지원을 못하게 되니까 학생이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래서 처음에는 육 년도 굉장히 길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본질적인 사업의 성격을 한번 고려해 본다고 하면, 어, 제가 알고 있기로 이게 원래 육 년짜리였었는데, 중점연구 사업이었었는데, 아니, 죄송합니다. 구 년짜리 중점연구 사업이었었는데, 이제는, 어, 본질에 좀 충실하는 것도 한 방법이지 않겠나. 제가 이 일 단계 때 칠십 몇 개가 선정이 됐어요. 칠십 몇 개가 선정이 됐는데, 아까 이제 뿌려주기식이었었죠. 뭐, 그 당시 상황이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걸 이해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 목표가 달성이 됐다고 그러면, 이제는 조금 더 정말 미래 창출형, 미래 선도형 지식을 창출해내고, 어, 그거를 통해서 학문 후속지도가 양성이 되고 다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학문 영역이 만들어지는 인큐베이터 역할이 이런 사업을 통해서 수행이 될 수 있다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 그런 희망사항을 말씀드려봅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이제 국가정책연구소라는 플랫폼을 활용해서, 어, 저희 충남대학교는 세종, <clears throat> 뭐 대덕, 어, 정부청사라고 하는 아주 정책연구를 하기에 좋은 어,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잘 연결시켜서 세종, 뭐 세종국책단지, 정부청사, 그다음에 대덕단지, 요거를 잘 엮어서, 어, 연구와 교육의 통합의 장을 만들려고 했고, 어, 요것과 저희 연구사업과 관련해서 과학기술정책 전공이라는 에, 대학원 석박사과정 프로그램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정책대학원의 석박사과정에 학생들 지원해주고 있고, 지금은 이제 뭐, 어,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마지막 단계이기 때문에. 그러나 그 학생들을 위해서 저희가 현장 실습이라든가 또는 해외, 해외 탐방까지는 못했지만 학회 지원해주고 논문 지원해주고 그런 어, 사업들을 수행을 하면서 충남대학교가 혁신과 정책의 연구의 거점이 되게 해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것들이 나중에 말씀드리는 것처럼 작은 성과로 어느 정도는 뿌리를 내렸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쉽게도 뿌리를 내리고 이 기둥이 줄기 가서 잎이 나야 되는데 이게 지금 물이 떨어진 상태예요. 그래서 어, 이 물을 어떻게 해야 될 건가. 그러니까 뭐 아주 재밌는, 우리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어, 제가 정년을 육 년 남겨놓은 시점에서 이 사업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기뻤습니다. 근데 정년이 다가오면 갈수록, 어, 이거 어떡하지? 막 뿌려놨는데 이거 누가 거두지? 물론 이제 그것도 욕심이죠. 이제 후배 선생님들이 걷어가실 건데, 아, 정말 참신한 선생님들이 한 십 년 정도를 받아보고 어, 이 사업이 운영이 되고 그 사업단의 운영 체계도 그런 걸 한번 좀 봐주시는 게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어갔어요. 이게 그러다 보면 잘못하면 이제 너무 이제 규제적으로 이 사업 관리가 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방법도 있겠죠. 뭐, 그 제가 그래서 재작년에 연구재단에 가서 어, 이 사업의 발전 방향 얘기를 할 때 한 일 년 내지 일 점 오 년 정도는 흔히 말하는 래퍼, 래퍼 펀드를 한번 주는 건 어떻겠냐. 이 제안을 한 적이 한번 있었어요. 근데 그때 단장님이 전혀 반응을 안 보이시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단장님 당신이 챙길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어, 이렇게 돼 있고, 연구계획은 저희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의 개별적이며, 제가 언제까지 할까요? 오십 분까지. 예, 알겠습니다. 개별적이며 단절적으로 수행되어 왔던 혁신 연구와 정책 연구를 같이 굴려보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기술, 경제, 사회 영역의 혁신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할 때 상호 영향성을 가짐에 따라 혁신의 전환 및 통합이라는 관점에서 저희는 통합혁신 모형을 한번 만들어보고 그거를 검증하기 위한 사례 연구까지 진행하는 게 저희 연구단의 목표였었습니다. 이 그림을 갖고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물론 사회의 변화가 기술에 의해서만 발생하는 건 아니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최근의 사회 현상은 굉장히 많은 지식과 기술에 의해서 변화가 생기는 거죠. 그럼 그 지식과 기술을 활용해서 새로운 산업과 경제 구조가 바뀌면 거기서 발생하는 사회 문제가 과거와는 전혀 다른 형태로 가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정책과 제도도 바뀌어야 되는데, 정책 제도는 특히 경로성이 아주 크기 때문에 잘 안 바뀝니다. 근데 그 두 개의 고리를 이어보려고 하는 게 저희의 목표였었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저 여러분들 요새 최근에 가장 많이 보시겠지만 배달 플랫폼 많이 쓰시잖아요. 그 배달 플랫폼은 기본적으로 무선통신과 빅데이터와 네트워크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되다 보니까 그럼 옛날에는 선생님 옛날에 복덕방이 있었잖아요. 지금 복덕방 다 없어졌잖아요. 왜 없어졌을까요? 새로운 기술 때문에 없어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 배달 플랫폼이 기술에 의해서 생기다 보니 배달업이라고 하는 라이더라고 하는 새로운 직종이 생겼어요. 예전에는 중국집에서 배달 오면 중국집 고용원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고용원이 아니라 자영업자예요. 그리고 거기서만 끝난 게 아니라 자영업자가 고용원이 자영업자로 바뀌면서부터 자본주의 체제가 삼백 년에 걸쳐서 만들어왔던 노동 사회복지 시스템 다 망가졌습니다.
예전에는 배달, 중국집 배달원이 문제가 생기면 중국 사장이 책임을 졌어요. 사고가 나면. 지금 본인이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고용관계가 그 자본주의의 성장과 발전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해왔던 사회복지 시스템과 사회안전망 시스템이 망가진 상태입니다. 그러면 그거를 그냥 그냥 끌고 갈 것인가? 그러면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아까 말씀하셨던 격차는 더 커질 거고 그 사회의 갈등을 조절해주는 기제는 사라질 거예요. 그 사회, 그 기제를 누가 만들어줘야 되는, 그건 정부가 만들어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 고민 속에서 저희가 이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기술 혁신이 사회 혁신과 경제 혁신으로 가게 되면 이게 전체적으로 정책의 변화로 이제 가게 되면 내용도 바뀌어야 되고 정책을 만들어지는 과정도 바뀌어야 된다고 저희는 믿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과거에 저희가 당연시했던 정책 결정과 집행의 절차와 방법과 참여자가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그럼 그거를 어떻게 설득력 있게 이론으로 제시해 줄 것인가 하는 연구 주제가 저희 연구 과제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일 단계에서는 이제 모형을 개발하는 것이었고요. 이 단계는 그거를 적용을 해서 이제 구체적인 에, 최종 통합 모형을 만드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과거와 달리 기술 혁신, 경제 혁신, 사회 혁신의 개념을 다시 정의를 했고, 그것들이 어떻게 시작돼서 어디로 전파되는가 하는 것을 원천과 요약 논의, 요약 논의로 설명을 했습니다. 다시 이것을 모아가지고, 어, 여기서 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것들이 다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왔다 갔다 하는 과정에서 무엇가 중요한 건지 어떤 것들이 좀 더 우선순위가 있는 건지를 설명을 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네, 저희가 일 단계 때 이렇게 일단 가모형을 개발을 했고 그거를 이제 실증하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기술 쪽에서는 자율주행, 경제 쪽에서는 공유경제, 사회 쪽에서는 개인정보와 교육 시스템 쪽으로 저희가 사례를 정해서 지금 하고 있고요. 해외 사례로는 아, 여기는 지금 미국, 일본, 독일, 일본, 중국으로 되어 있는데 미국, 그다음에 동남아시아, 프랑스, 어, 중국으로 설정이 돼서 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중앙정부 차원에서 어, 혁신이 어떻게 되는지, 지방정부 차원 혁신이 이거를 정, 전개를 하면 최종적으로 요게 나올 것 같고, 저희가 최종 목표로 하는 거는 어, 전문 서적이면서도 일반인들이 이해할 수 있는 에, 학술서를 하나 쓰는 겁니다. 지금 논문들을 차곡차곡 다목차에 의해서 나왔기 때문에 그것들이 집대성이 되면 책으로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성과로는 뭐 이런 이제 논문들이 쭉 나와 있는데, 저희는 이제 결국은 어, 좋은 논문, 좋은 책으로 어, 성과를 만들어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술 논문들을 쭉 썼, 썼고요. 그 다음에 책으로 어, 만들어냈는데, 최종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어, 여기 논문 에스에스씨아이급 열 건. 어, 저희는 성과 목표를 아주 적게 냈어요. 처음에. 그래서 저희 떨어질 줄 알았습니다. 오, 이거밖에 안 하네. 근데 사실 새로운 분야를 하다 보니 이것도 엄청나게 어려운 작업이었었고, 논문을 쓰는 과정에서 어, 순차적으로 인용이 되다 보니 왜 자꾸 자기 표절하느냐 이런 얘기도 여러 번 듣고 뭐 그랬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케이씨아이급 스물아홉 건, 그 다음에 연구 총서가 매년 한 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역서가 공동으로 책이 다섯 권이 나왔는데 저희도 이 부분하고 공동 저자하고 요 부분에서 세종학술지로 세종 우수도서로 두 번 선정이 되어서 그냥 조금 마음이 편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인력 양성 쪽, 아니, 최종적으로 종합을 말씀드리면 청소가 있었고, 저술사가 있었고, 자료집 이런 것들을 뭐 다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렇게 하고 있는 것들을 좀 밖으로 내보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어, 연구재단 스태프이 대전과 세종과 어, 요 근처에 있는 예, 과학기술 혁신 유관기관들하고 협력을 계속 해와서 그분들을 어, 저희 연구소에 초빙연구원으로 이제 모셔오기도 하고, 또 학생들이 그쪽에 선생님들한테 논문 지도를 받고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욕심을 내서 해외 대학과 엠오유도 체결해서 우리 박사과정 학생이 거기 가서 논문도 쓰고 또 선생님들 모셔다가 새로운 자극도 드리고 그런 역할도 좀 해왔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학문 후속세대 양성이 중요한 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총 여기 보시면 열여섯 명, 그러니까 일 단계 때 열여섯 명을 지원해드렸고 이 단계 때 총 이십 명, 열아홉 명이 지금 석박사 과정생을 지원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연구를 통해서 저희는 이제 국가나 지역에 대한 정책이나 사회적 기여를 좀 하고 싶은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기술, 경제, 사회, 정책 혁신의 통합모형을 적용해서 중앙이나 지방정부 사례를 통해 정책 지식 창출하고 공유를 할 수 있게. 그러니까 지금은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정책을 만들고 있지만 앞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만드는 게 좀 더 좋지 않겠습니까? 저희가 제안을 드리고 그걸 논문으로 책으로 매년 발간을 하고 관련된 분들한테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그것이 지식의 아니 풀로 작용을 해서 정책에 반영될 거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연구소의 정책 역량을 발의해서 충남대학교가 갖고 있는 어, 장점을 활용해서 과학기술 지식과 과학기술 정책, 혁신정책을 연계시키는 역할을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충남대 지리적 여건을 활용해서 대덕, 세종, 국가연구단과 협업을 통한 혁신지식 네트워킹 확장을 좀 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어, 최종적인 목적은 이건 이제 저희가 굉장히 조금 더 저희가 이제 퇴임을 하고 제가 퇴임을 하고 또 우리 연구교수님께서도 같이 고민을 해주실 상황인데, 에, 유사한 학문 분야에서 이루어진 기존 학제적 연구를 넘어서 과학기술, 사회과학, 인문학 등 학제적 연구 영역을 확장해서 포괄적으로 문제 해결을 할 수 있게 하는, 그래서 최종적으로 혁신정책론이나 또는 과학기술정책과 같은 어, 새로운 학문 분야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저희의 꿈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앞에서 다 말씀하셨지만 결국은 공학, 인문학, 사회학 거기에 다시 여러 가지 것들이 이제 복합이 돼야 되는데 그거를 아우르는 학문이 최근에 학문의 분화현상으로 다 흩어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특정한 지식에 기반해서 정책을 만들 경우 항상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 우리 의학이나 보건학, 간호학은 모든 게 다 깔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인문사회 쪽에서 혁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걸 바탕으로 어, 세상을 바라보고 또 문제를 풀 수 있는 방안을 서로 논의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연구 영역, 학문 영역을 좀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